하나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은 안 될래 안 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예. 오늘은 깨어 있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920년도에 독일에 극심한 인플레이션이 온 나라를 뒤덮고 있을 때 아인슈타인이 독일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미국에 살고 있던 아인슈타인의 지인들이 독일의 경제 상황을 전해 듣고 아인슈타인의 생계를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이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굉장한 인플레이션이 이제 찾아왔는데요. 아인슈타인의 이제 지인들이 독일의 경제 상황을 전해 듣고 아인슈타인의 생계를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끼리끼리 돈을 조금씩 모아서 수표로 바꿔주고 나서 아인슈타인에게 이제 보냈다고 그래요. 아인슈타인이 그 보내준 수표를 잘 받았습니다. 그런데 몇 주가 지났는데도 도대체 돈을 받은 사람이 잘 받았다는 그런 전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보낸 지인들이 걱정에 사로잡혔습니다. 이건 분명히 아인슈타인의 신상에 어떤 일이 일어난 게 틀림없다. 아니, 큰 돈을 받았는데 돈 받았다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소식을 보내지 않느냐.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이제 소식을 알 길이 없어서 수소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아인슈타인하고 절친한 친구를 만나게 되어서 이제 미국의 지인들이 이 사람에게 이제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의 생계를 염려해서 돈을 보냈는데 잘 받았다는 이렇게 소식이 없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한 말이, 아인슈타인에게 직접 돈을 보내지 않았겠죠. 그랬더니 직접 보냈다. 그러면 어떡하느냐. 빨리 아인슈타인의 부인에게 전보를 쳐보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랴부랴 아인슈타인의 부인에게 전보를 쳤는데 부인이 깜짝 놀라서 아인슈타인의 서재에 이제 들어가서 막 뒤졌답니다. 아인슈타인은 그런데 책만 보고 있는 거예요. 서랍을 뒤지고 온통 다 뒤져도 수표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쓰레기통까지 다 뒤지고 여전히 여전히 미국의 지인들이 보낸 수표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 부인이 이제 낙담을 하고 책을 읽고 있는 아인슈타인을 이렇게 막 이렇게 원망 어린 눈초리로 이제 쳐다보고 있는데, 아인슈타인이 책을 읽는데 보니까 책을 읽는데 책 속에 그 책갈피가 있는데 말이죠. 수표가 바로 그 책갈피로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온 나라 안에 인플레이션으로 말미암아 경제 사정이 어렵게 되고 아인슈타인의 생계가 너무나 어려워져서 그래서 이제 그 수표를 써서 생계를 좀 해결해라 했는데, 그런데 편지를 뜯어보긴 뜯어봤는데 편지를 읽기는 읽었는데 아인슈타인이 그 수표를 보면서 그냥 책갈피로 계속 쓰면서 의미 없는 어떤 모습으로 그 수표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clears throat> 예전에도 미국에 살 때 록펠러 재단에서 1,500불의 수표를 이렇게 아인슈타인에게 발행을 해준 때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때도 물론 이제 아인슈타인이 1940년 1,500불이면 굉장히 큰 돈입니다. 그런데 그 수표도 역시 책갈피로 쓰고 있다가 책하고 수표를 같이 잊어버렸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경제 형편이 어려우면은 그 수표를 이제는 돈으로 바꿔서 아니면은 물건을 사고 생활에 보탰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이 수표의 가치와 돈의 가치에 대해서 아예 아인슈타인의 생각 자체를 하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책갈피로만 쓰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은 이 돈에 대해서는 아예 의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인슈타인이 이 돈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이 책을 읽는 물리학에 대해서 너무너무 아인슈타인이 정신이 집중돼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의 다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뭔가 생계를 걱정하고 이런 데 대해서는 아예 생각이 다 이렇게 묻어져 버리고 아예 걱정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물리학에 대해서 너무너무 생각이 깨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몰입된 게 뭐냐, 물리학만 몰입돼 있었고 이게 수표인지 뭔지 이거 자체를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학 연구에 몰입되어 있고 물리학 연구에 깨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면에 대해서는 의식이 완전히 잠자고 있는 그런 상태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수표가 와도 그냥 아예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세상에 어려움이 올 텐데, 종말이 올 텐데, 이럴 때 주님께 몰입하고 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라? 감각을 좀 흐리게 하라. 이런 어떤 말씀을 오늘 전체 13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대비해서 깨어 있어라 하실 때 이 깨어 있다는 말과 보면은 오늘 본문의 36절 보면 쭉 말씀하고 있어요. 35절 보면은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런지 혹 저물 때 올런지 밤중에든지 다울 때든지 새벽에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하면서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꼭 육체가 잠잔다 깨어있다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육체가 잠잔다 깨어있다 이런 뜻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게 뭐냐면은 잠잘 때인지 밤중에든지 다굴 때인지 새벽에든지 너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잠잔다 또는 깨어있다 이런 뜻으로 이 말씀을 한 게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예를 통해서 잠잔다 또는 깨어있다는 의미를 다른 각도로 이제 해석을 해본다면은 한마디로 의식이 깨어있으라 이 얘기입니다. 잠을 잘 때도 생각이 깨어있고 생각을 몰입하고 항상 생각에 그쪽으로 집중하고 있으라 이 얘기죠.
그러니까 의식이 깨어있다는 얘기는 아인슈타인이 물리학에 대해서 갖는 관심처럼 의식이 몰입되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물리학에 너무 심취하고 몰입되어 있다 보니까, 물리학에 깨어있다 보니까 그 외 세상 것에 대해서는 잠자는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라 말씀하신 의미라고 이제 아인슈타인의 예를 들어서 이제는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주님이 언젠가는 오신다, 주님이 언젠가는 오신다, 이 생각이 항상 머릿속에 있고 나는 구원받았다, 이 생각이 항상 있다는 것은 주님께 대해서 깨어있다는 거예요. 깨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임하심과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몰입하고 생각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다른 것에 대해서는 그 몰입감이 깨어있는 것보다는 현저히 좀 이렇게 무감각해진 것의 상태까지 도달하는 그런 모습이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오늘 베드로의 이제 경우를 쭉 여러분들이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베드로가 이제 깨어 있으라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면은 말씀을 통해 베드로는 깨어 있으라 권면하 했는데, 그러면 베드로 자신은 얼마나 잘 깨어 있었을까? 예. 자, 베드로는요, 많이 깨어 있었습니다. 근데 깨어 있었는데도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38절 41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시고 제자들은 다 이렇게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풍랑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제자들은 굉장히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부 출신, 뱃사람 출신인 제자들이 도저히 안 되니까 풍랑을 어떻게 이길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 주무시던 예수님을 깨우게 됩니다. 그때 주무시던 예수님이 깨어나셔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제자들은 풍랑이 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분명히 깨어 있었는데 오히려 예수님께 야단을 맞게 되었어요. 그런데 깨어 있는데도 이렇게 주님이 야단을 하게 된 상황인데요. 근데 사도행전 12장에서는 정반대적인 상황이 나와요. 베드로는 사도행전 12장에서는 깨어있지 않았어요. 감옥에서 잠만 쿨쿨 자고 있었어요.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가 한창 부흥할 때입니다.
헤롯 왕이 먼저 야고보 사도를 참수시켜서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을 보고서 헤롯은 베드로마저 참수시키려고 그를 잡아서 옥에 가두게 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베드로는 참수 당하기 바로 전날 밤, 그러니까 그의 인생에서 큰 풍랑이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베드로가 그런 자기 인생 최대의 풍랑 속에서 그냥 편하게 잠을 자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편하게 잤는가 하면은 허리띠 다 풀어헤치고 그것도 깊이 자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허리띠를 풀어헤쳤다는 것은 숨쉬기 편하게 아주 아주 편한 상태입니다. 천사가 와서 나중에 베드로를 옥에서 구원해낼 때 그 옆구리를 쳐서 깨웠다 그랬어요. 얼마나 곤히 잤으면 안 일어나니까 옆구리를 발로 툭툭툭 이렇게 쳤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허리띠를 동여매라고 이렇게 굉장히 야단칠 정도로 베드로가 아주 편하게 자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은 깨어 있으라고 권고하던 사도 베드로는 정작 자기 자신은 위기의 상황에서 편안하게 자고 있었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 오히려 깨어 있었던 쪽은 성도들이었습니다. 성도들. 그래서 베드로가 편히 자는 시간에 모여서 깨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성도들이 기도한 내용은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나도록 기도한 것이 아니고요. 아마 순교자 스데반처럼 의연하게 순교하게 해달라고, 두렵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베드로가 옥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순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옥에서 천사를 보내서 이제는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성도들이 베드로가 이제는 그 성도들이 있는 집 앞에 이제 다다랐을 때 문 밖에 있는 것을 전혀 믿지를 않고 살아있는 베드로가 찾아왔을 때 깜짝 놀랐던 그런 어떤 기대하지 않았던 상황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베드로 사도가 깨어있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권면한 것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기가 감옥에서 편히 잔 것처럼 자고 있으라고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고 있어라, 자라, 그냥 자라, 편하게 자라, 이래 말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육적으로는 깨어 있었지만 영적으로 잠자고 있었던 아까 이제 예수님의 이제 그 제자들 얘기를 풍랑 얘기를 해드렸었어요. 예수님은 풍랑을 잔잔케 하실 때 깨어있는 제자들을 나무라셨죠. 근데 풍랑을 만나 이제 죽겠다고 두려워하면서 풍랑을 맞서서 싸운 베드로와 제자들은 육적으로는 깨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영적으로는 잠자고 있었던 상태가 되는 겁니다. 풍랑이 몰아치는데 자기들의 육신의 힘으로 있는 힘을 다해서 그 풍랑을 잠재워 보겠다고 스스로 발버둥 치고 있는 상태는 여러분들 오히려 영적으로 잠자는 상태였다는 것이죠. 반대로 주님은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지만 영적으로 깨어 있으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12장에서 보면은 베드로는 육신으로는 자고 있는 것 같았지만은 영적으로는 깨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죽기 전날 밤에도 편하게 잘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영적으로 잠자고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움직이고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잠자고 있었던 거죠. 이것을 두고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지금도 움직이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풍랑 속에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무셨고 사도 베드로도 감옥에서 깊이 잠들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깨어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요한 구절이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3장 35절 보면은 밤중에든지 다굴 때든지 새벽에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죠, 어떤 어려움이 오고 지금같이 코로나의 영향이 와서 우리 여러 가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지금 성경 드리지 못하고 집에서 이제 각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요, 이것은 가정 예배를 드린다는 건 편하게 쉬는 상태와 마찬가지고요. 또한 예수님은 이렇게 새벽에든지 다굴 때인지 밤중에든지 잠자는 시간들이에요. 이건 잠자는 시간. 잠자는 시간, 잠을 자는 거 어떻게 깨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 잠자는 시간 안에도 의식은 뭐냐면은 구원을, 재림을, 믿음을 항상 잃어버리지 말고 생각하고 집중하면서 구원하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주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 그 마음가짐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편하게 여러분들 쉬시길 바랍니다. 편하게 쉬시면서 그 안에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돼요. 지금 이 코로나의 영향이 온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예배 드린다 할 때, 가정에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듣는다 할 때 편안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깨어있는 마음을 가지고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옆에 앞에 뒤에 분하고 구원을, 재림을, 믿음을 항상 잊어버리지 말자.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구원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림을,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고 생각하고 집중하면서 구원하신 은혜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여러분들 굉장히 의미 있는 예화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날이 어두워졌어요. 너무 피곤했어요. 근처 나무 아래에 잠시 드러누워 쉰다는 것이 깊이 잠들어 버렸어요. 얼마 안 지나서 그 근처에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어두운 밤에 퍼런 눈빛을 내는 호랑이가 잠자는 나그네를 발견하고는 잡아먹으려고 다가갔는데, 갑자기 주변이 환하게 밝아지더니 횃불을 든 산적대가 막 몰려오고 있었어요. 저기서 오는 누구냐면은 어떤 이 사람을 나그네를 봤나 봐요. 이 사람을, 산적들이, 도적대들이 이 사람을 털어먹으려고 이제 다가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거였겠죠. 자, 그런데 저쪽에서는 또 호랑이가 오고 있고요. 근데 이 사람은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산적들이 몰려오다가 호랑이를 발견하고 방향을 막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산적 한 명이 돌을 들어서 호랑이에게 막 던져버렸어요. 그런데 저기서 산적들이 오는 걸 본 호랑이는, 횃불을 보고 놀란 호랑이는 돌멩이까지 날아오니까 호랑이도 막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앞을 지나던 애꿎은 이렇게 토끼가 산적이 던진 돌멩이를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해버렸어요. 그래서 토끼는 잠자는 나그네 옆에서 풀썩 그냥 토끼는 쓰러져 버렸어요. 그때 그냥 쑥 하는 싹 하는 바람 소리 같은 소리가 나더니 바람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근데 이 소리가 뭐냐면 뱀이 이렇게 낙엽에 걸리는 소리로 이 나그네를 이렇게 뱀이 이렇게 물어보려고 이제 옆에서 구렁이가 막 기어 나오는 중이었어요. 처음에 나그네를 구렁이가 공격하려고 하다가 그 곁에 토끼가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서 구렁이는 나그네 대신에 토끼를 꿀꺽 집어삼키고는 그냥 사라져 버렸습니다. 유유히 가버려요. 배가 부르니까요. 자, 밤이 지나고 아침 해가 떴습니다. 이제 나그네는 나무 밑에서 일어나더니 크게 기지개를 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잘 잤다. 자, 나그네는 잠을 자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겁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저를 보호해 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나그네는 기도하고 평안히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면서 이 나그네는 밤새 일어난 일을 아무것도 몰랐던 거예요. 호랑이가 나타난 것 자체도, 자기를 죽이려 했던 것 자체도, 산적이 자기를 이렇게 도적질하려고 했던 것 자체도, 구렁이가 나타나서 자기를 삼키려고 했던 것 자체도, 대신 죽은 토끼가 죽어서 그 자리에서 뱀에게 먹혀서 구렁이 먹혀서 어디로 이제 그 토끼 어디로 사라져 버렸는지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개운한 몸과 마음이 되어서 그냥 자기 길을 계속 걸어갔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내가 모르게 곤히 여러분들 어떤 믿음을 가지고 내가 잠을 자고 있을지라도 잠자는 상태일지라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다면, 내가 믿음을 가지고 편하게 잠을 자고 있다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이 다 일하시고 만들어지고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섭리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들이 깨어 있었어요. 근데 육적으로 제자들은 깨어 있었지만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자들이 깨어 있는 동안에 일이 이루어지고 뭐가 성취된다고 이제 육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해야지, 그렇게 말합니다. 사업을 하든지 뭐를 하든지 내가 열심히 뛰어다녀야 뭐가 되는 줄 아는 겁니다. 그런데 작은 일들은 그렇게 내가 깨어서 일이 되어지지만 큰 역사는, 어려운 역사, 환란 때 역사는 내가 믿음으로 깨어있어 안식하고 있을 때, 따라해 보시죠. 믿음으로 깨어있어 안식하고 있을 때, 믿음으로 깨어있어 안식하고 있을 때, 믿음으로 깨어있어 안식하고 있을 때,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풍랑이 올 때, 그 다음 누구처럼? 베드로처럼 감옥에 잡혀가 있어도 믿음으로 그 안에 편하게 잠자는 것은 깨어있는 거예요. 잠자고 있었던 것은 깨어있는 거예요. 잠자고 있었지만 깨어있었던 거예요. 그럴 동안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큰 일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친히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코로나의 광풍이 몰아치는 시대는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다 맡기고 나는 편안히 안식하고 쉬는 것이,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여러분들 믿음이요 삶의 지혜요 믿음의 생활에서 오는 경험에서 노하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안식하십시오. 편하게 앉아 계십시오. 편하게 앉아 계십시오. 이럴 때는 광풍이 몰아친 이때는 불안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장 예배 안 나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편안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고 의지하고 다 맡기고 평안히 안식하고 쉬십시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예. 겸손한 사람은 과도하게 뛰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5장 6절 보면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두 손을 겸손히 모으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 하나님의 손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지도 않고 하나님보다 뒤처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누구처럼요? 아까 아인슈타인처럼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 되는 겁니다. 집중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옆에 앞에 분 뒤에 분한테 어느 자리에 있든지 집중합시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집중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깨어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때로는 필요한 것입니다. 깨어있는 것입니다. 자, 옆에 분한테 다시 한번 말씀 얘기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때로는 필요하다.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깨어있는 것이다. 자, 아담이 하와를 얻을 때 한 일은 깊이 잠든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이 잠들 때 하나님이 그때 일을 하셨죠. 아담은 쉬는 거였어요. 편하게 쉬는 거였어요. 아담에게 있어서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일은 아담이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잠잠히 편히 쉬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겁니다. 신앙생활에 하나님과 가까워진 사람은 막 분주하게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때를 살피면서 바람 부는 날에 배를 띄워야 된다 그러잖아요. 자, 윈드서핑 한 사람들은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날수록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들은 서핑을 하기 전에 먼저 바다에 나와서 바다를 관찰하지요. 바람이 불지 않는 날, 그래서 파도가 없는 날은 그들은 서핑을 포기합니다. 윈드서핑은 반드시 바람이 불고 그래서 풍랑이 일어나야 타는 게 재미가 있죠. 다시 말해서 인생에 바람이 불고 풍랑이 치는 것은 꼭 나쁘게만은 볼 수가 없는 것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뭔가 보이지 않는 깨닫게 되는, 우리가 성숙하게 되는 뭔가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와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이 코로나의 풍랑이 몰아치는 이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겸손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또한 깨어있는 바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 세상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세상에서 다 잠들어 있어요. 지금 영적으로 다 잠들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지금 깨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그 예배를 자꾸 대면 예배를 드리려고 하느냐고. 자, 이런 때 기독교인들은 바보 되기 십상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예배는 포기하지 못한다. 우리는 그래도 각자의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 예배로 이렇게 영상으로 가정에서라도 우리는 예배 드리겠다. 우리는 그래야 깨어 있는 것이다. 응? 그래도 우리는 예배 드린다. 세상 사람들에게 웃음거리 되기 딱 알맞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노아도 바보가 되었어요. 우리는 노아를 묵상해야 됩니다. 노아는 마른 하늘에 홍수가 난다고 방주를 지었죠. 그것도 120년 동안이나 이렇게 장장 이렇게 120년 동안 지었을 때 시대의 어떤 바보, 시대의 어떤 멍청이 같은 그런 어떤 비웃음거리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국 노아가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왜요? 120년 동안 그런 방주를 만들면서 깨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보라 소리를 들으면서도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있는 바보가 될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는 모두가 다 잠자고 있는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잠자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13장 보니까 주님께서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항상 나를 생각해라. 항상 구원을 생각해라. 믿음을 생각해라. 항상 내가 너희들에게 재림할 것을 생각해라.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우리가 깨어있는 바보가 될 각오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욕을 먹기도 하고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바보 같다는 소리를 막 듣습니다. 독일교의 양심이요 순교자였던 본회퍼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서 그리스도의 바보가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값없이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있는 바보가 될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보가 되어서라도 말세에 깨어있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 깨어있다는 것은 이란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 주님에 대해서는 몰입하고 세상에 대해서는 무감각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깨어있다는 것은 주님께 대해서, 재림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고 몰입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베드로가 깨어 있었다는 것을 통해서는 믿음으로, 육신으로는 자고 있는 것 같지만은 영적으로 이렇게 깨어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편하게 쉬고 있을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편하게 쉬고 있는 이 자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때로는 깨어있는 것으로 보시고, 여러분들 편하게 편하게 예배드리시고 편하게 걱정 근심하지 마시고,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들 근심을 다 내려놓으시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영적인 편하게 여러분들 깨어 있으면서 여러분 편하게 안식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때로는 필요한 겁니다. 믿음으로 잘 쉬는 것도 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시대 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예배를 계속 그래도 예배를 드리고 예배에 대해서 자꾸 말하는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바보라고 얘기합니다. 천치라고 얘기합니다. 왜 자꾸 너희들은 예배를 자꾸 고수하느냐 얘기합니다. 우리는 깨어있는 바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깨어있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이렇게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편하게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두려움들이 하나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편하게 쉴 수 있는 안식으로 말미암아 깨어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